야, 그럼 기존 시즌이랑 비교할 거 얘기해봐. 굴리트, 호날두, 누구누구 비교해봐야 되지? 호돈, 발락, 즐라탄. 즐라탄 근데 거기서 거기던데? 비에이라, <coughs> 네드베드, 스탄, 앙리, 그런 다음에 반데이크. 딱 여기까지만 한번 천천히 봐봅시다, 여러분들. 자, 그럼 굴리트부터 보자. 야, 일단은 급여가 2차이고요. 자, 급여 2차이. 왼쪽은 드리블러 있고 이건 이렇게 돼 있고. 야, 일단 1카 기준으로 가보자. 이게, 아, 근데 몸싸움이 7차이 나네? MC가 기존 시즌 낮은 코어 스탯이 꼭 있다. 맞아? 그러니까 희한하게 몸싸움이 조금 딸리네. 근데 몸싸움이 딸려도 이거는 민벨이 더 좋아서 급여 2차이 나는데 쓸 그게 있을까? TC랑 비교해보자. 급여를 떠나서 TC 비교해보니까 딱 알겠다. 이건 써야 돼. 야, 7카랑 비교해보니까 딱 보이네. MC 써야 돼, 진짜. 이거 왜 MC를 써야 되냐면은, 야, 능력 차이가 너무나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게 너무 차이 나가지고 이건 써야 될 것 같아. 급여 주고라도. 굴리트는 아직 써보진 않고 그냥 능력 차이 봤을 때 이거고. 자, 호날두 한번 LH랑 비교할게요. 야, 근데 왜 침착성이 왜 낮냐? 이거는 키 1cm랑 침착성 때문에 뭔가 조금 갈리긴 할 텐데, 와, 진짜 별의별 거 다 있네. 그리고 윙어로 쓰면은 좋은 호날두가 나온 것 같기도 하네요. 키가 186이니까. 키가 좀 아쉽다, 키가. LH 은카가 더 좋겠다. 한 시세가 한 4카 정도가 비슷할라나? 그러네. 뭐 예를 들어서 4카랑 한번 쳐보면은 침착성 때문에 요거는 요건 미지수. 요건 미지수인 것 같아. 자, 그리고 호나우두 한번 보자. 얘도 급여 1차이. 이건 무조건 진짜 그냥 MC 써야겠다. 호도는 말이 안 되네. 이건 무조건 MC야, 내가 봤을 때. 야, 그냥 딱 능력치에서 보여주잖아. 무조건 MC. 이건 무조건 MC고. 아, 그냥 이거는 뭐 자세하게 볼 필요도 없어. 그냥 무조건 MC야. 발락 일단 급여 2차이. 일단 속가 차이 나고 슈퍼 차이 나고 커브 미친놈처럼 차이 나고 대인수비 차이 나고. 야, 요것도 MC야, 요것도. 아니 우리는 일단 BP 상관 안 하고. 즐라탄. 근데 즐라탄은 내가 쓱 봤는데 이거는 굳이야, 굳이. 굳이? 베테랑도 좋음. 베테랑도 좋아. 그리고 BA라는 BL 한번 봐보자. 급여 2차이. BA라는 약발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 급여 때문에 요건 좀 애매하다. 요것도 고민 좀. 예, 여러분 제가 인게임은 안 해보고 그냥 스탯만 보고 이러는 거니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네드베드. 와, 급여 3차이다. 야, 근데 은카랑 비슷하네. 요것도 굳이야. 급여가 너무 많이 차이 나네. 요것도 굳이. 요것도 굳이. 급여 3차이 좀 큼. 왜냐면 네드베드가 솔직히 급여 때문에 쓰는 거지 막 좋아서 쓰는 건 아니잖아. 굳이야 굳이. 자, 스탐이랑 반데이크 한번, 예, 연속으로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탐 급여 19. 야, 스탐은 쓰지마. 스탐은 그냥 버려. 스탐 버려. 야, 진짜. 야, 얘 쓸 바에 그냥 바란 쓰겠다. 바란. 민첩이 너무 딸려. 밸런스랑. 얘 쓸 바에 바란 씀. 야, 그냥, 얘 쓸 바에 그냥 바란 쓰고 말지. 야, 민벨이 너무 차이나. 앙리. 앙리는 누구랑 비교를 해봐야 되냐? 오바메양이랑 뭔가 비슷해요. 예, 앙리랑 오바메양이랑. 윙어로 써도 좋을 것 같은데 앙리는? 크로스 스탯이 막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라서 그래도 100은 찍겠네. 공격수로는 안 쓸 것 같아. 그리고 앙리는 뭐가 좀 애매하다, 능력치 자체가. 왜냐면은 일단 속가 빠른데 일단 슛파워는 안 좋고 커브는 괜찮은데 뭐 약간 뭐 크로스 스탯이 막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시야 스탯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민벨이 뭐 108, 97이라 그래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몸싸움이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헤딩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얘는 좀 애매하다. 앙리 기존에 있는 거보다 바꾸면 좋음. 근데 난 안 씀. 앙리 케미 받는 사람만 쓰기 바람. 대장에는 좀 안 되고 그냥 케미 받는 용으로만. 야, 그리고 반데이크 봐보자. 야, MC 반데이크, TOTY 반데이크 일단 급여가 똑같으니까. 어? 요거는 MC인데? 일단 밸런스 5 높고. 요건 MC인데? 속가가 2하고 1밖에 차이 안 나잖아. 위치는 14 차이 나고. 요건 MC다. 내가 봤을 때. 요건 MC야. 능력치만 보면 무조건 MC지. 아, 근데 반응 속도가 조금 걸리긴 한데 요건 MC다. 내가 봤을 때. 요건 MC. 자, 드록바. 야, 예감 강철몸 다 입어있다. 야, 그냥 드록바 쓰세요. 예, 그냥 드록바 쓰세요. 드록바 좋은데 근데 뭔가? 진유? 알았어, 진유도 한번 봐보자. 몸싸움 제발. 아, 스태미너 높. 야, 이거 진유는 쓸만할 것 같아. 진유 윙어 써도 될 것 같아. 스태미너가 높다. 스태미너가 보완됐네. 야, 진유 좋을 것 같은데? 굳이 22 윙어를 쓰냐 하는데 나 제비 쓰는데? 제비랑 급여 똑같잖아. 근데 가속력이 더 높잖아. 와, 근데 이런 말하기 뭐한데 약발이 좋은 제비냐 아니면은 그냥 약발이 어차피 약발 보완된다 그러잖아. 그럼 뭐 얘도 좋겠는걸? 스태미너가 높아서. 왜냐면 진유를 안 쓰는 게 윙어에 쓰기에는 스태미너가 너무 빨리 닳아서 안 좋다고 하더라고. 야, 나 제비에서 진유로 바꿀 생각 좀 해봐야겠다. 진유 개 좋을 듯. 뭔가 개 좋을 것 같아. 얜 진짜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MC 선수들 누구 또 있나? 누구 또 봐보자.